하나님의 뜻 시리즈 네 번째, 소망 가운데 주님을 기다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많은 더욱더 힘듦이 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기 위하여 현장 가운데 오신 우리 예배위원들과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크신 사랑과 크신 능력과 크신 권능의 은혜의 축복하심이 날마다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하여 기다린 대림절 기간에 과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성경 구절을 찾아 그 말씀 안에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네 번째 바로 소망 가운데 주님을 기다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이지요. 특별히 지그문트 게츠라는 화가가 버림받은 예수라는 그림에서 성 바오로 성당 계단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 그림 안에는 예수님께서 서 계시는데 그 주변에 여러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스포츠 신문을 읽는 소년이 있고요. 또 멀리 한적한 곳에 여행을 가기 위한 청춘 남녀가 있고요. 또한 더불어 길을 가면서 시험관을 들여다보는 과학자의 열띤 토론의 모습도 거기에 그려져 있습니다. 또한 더불어 아무도 서 계신 예수님이 서 계신 그 자치에 여러분 예수님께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지요. 간호사 한 명이 잠깐 멈추어 그 서 계신 예수님께 곁눈질을 하고 있지만 많은 분류의 직업을 갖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지그문트 게츠는 그 그림을 통하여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사람들이 철저하게 배격하고 외면하고 무심한 채 각자 자기의 사소한 관심에만 매달려 있다는 사실을 꼬집고자 이 그림을 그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신 지 벌써 2019년이 됨에도 불구하고, 또한 예수님께서 이제 2020년 오시는 성탄절이 다가온 이때도 정작 성탄절의 주인공이 예수님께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얼마나 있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지요.
어린 아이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에 그 관심이 있기보다도 성탄절에 산타 할아버지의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과 젊은이들은요, 성탄절에 대한 관심을 갖기보다는 어떤 즐거운 프로그램이나 화끈한 미팅에 이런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지. 그리고 어른에게도 성탄절의 관심은요, 한 대목이나 돈벌이에 귀나 흥청거리는 일들이지, 여러분 예수님이 아닌 것이 분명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마저도 여러분 성탄절에 주님은 무관심하게 외면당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오늘 이 시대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그 주님께 시선을 집중하며 과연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시간마다 분마다 임재하신 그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 얼마나 경청하며 귀를 기울이며 듣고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주님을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그 주님 한 분을 간절히 기다리며 만족했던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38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받드리겠습니다. 시작. 마침 이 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안나라는 여선지자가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어요. 84년을 과부로 살던 안나에게 메시아를 직접 만나는 일처럼 여러분 위로가 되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안나가 예수님을 보고 그 아기가 이스라엘의 구속자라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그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소식을 증거하고 있는 사실이 오늘 본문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안나가 한눈에 아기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차릴 수 있는 그 안목이 어디에서 나왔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그녀가 살아생전에 메시아를 직접 만나고 그 은혜를 통해 경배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여러분 어떻게 가능할 수 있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그 은혜를 발견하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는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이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36절 37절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을 향한 성전 중심의 신앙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장은요, 2000년 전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당시 예루살렘 상황을 여러분 증거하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6절 보세요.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그렇습니다. 오늘 안나에 대하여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고 오늘 본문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아셀은 누굽니까? 야곱의 본부인이 아닌 실바는 첩의 자식으로서 야곱의 8번째 아들입니다. 그래서 아셀 지파는 예루살렘의 북서쪽 여러분 갈멜에서 시돈까지 이런 해변 지역 땅을 할당받은 그들의 지파로서 거기에 바누엘이라는 사람의 딸이라는 거죠. 또한 이 바누엘은 여러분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할 때 그의 이름이 뭘로 바뀌었어요? 이스라엘로 바뀌었는데, 여러분 그곳에 붙인 이름이 브니엘이란 지명에서 나온 이름이에요. 따라서 이 바누엘은 히브리식 브니엘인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 바누엘의 딸이 오늘 본문에 등장한 안나이며 그 이름에는요 은혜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당히 어떻습니까? 경건한 가정에서 올바른 믿음으로 살았다는 그 안나라는 여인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 37절입니다. 우리 함께 봐드리겠습니다. 시작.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아멘. 그렇습니다. 이 안나에 대하여 짧은 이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가 은혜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그 은혜의 하나님 은혜의 삶을 누리기보다 오히려 정반대 인생을 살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넘치는 삶 속에 승승장구하며 승리의 축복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매우 불행한 삶을 살았어요. 왜 불행한 삶을 살았습니까? 그는 결혼한 지 7년 만에 남편을 잃고 말았다는 거지. 얼마나 절망과 아픔, 비통함의 상처가 크겠어요. 그래서 84년 동안 과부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것은 지금 현재 나이가 84세가 되었다는 의미도 있지만, 여러분 한글 개역 성경이나 킹 제임스 번역에 보면요, 혼자가 되고 나서 84년을 살았다라는 말로 의미 있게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안나라는 여인이 그 오랜 시간을 홀로 지내면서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즉 온전한 하나님께만 집중을 하고 그 집중하기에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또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는 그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안나는 할머니로서 어떻습니까? 인간적으로 당시의 과부는요, 연약하고 어렵고 참으로 세상 사람들의 존경 신뢰받는 그런 분들이 아니었어요. 너무 어렵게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주목하는 그런 여인도 아니었고 또 누구에게도 내세울 것 변변치 않는 그 여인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을 통하여 오늘 하나님은 위대한 역사를 남기셨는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안나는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더라. 할렐루야. 이 말씀에 우리 심령 가운데 새겨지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나는 그 오랜 시간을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성전 중심을 한 하나님을 더 사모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 여러분이 질문 한번 던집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사람으로 기록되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내 인생의 삶의 나그네 여정을 마쳤을 때 나의 묘비 앞에 아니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과연 나는 과연 어떤 아무개라고 들려지기를 여러분 원하고 계십니까? 성경에는 안나라는 할머니에 대한 정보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금식하며 기도하며 성전을 섬겼더라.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성전 중심적인 신앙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100세가 되도록 그 많은 나이에 얼마나 어렵고 힘들겠어요. 당시 과부로서의 생활하는 삶은요, 너무나 비참할 수밖에 없지만, 소망이 없이 사는 그 할머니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나는 항상 예배 중심으로, 하나님 성전 중심으로 나아가 더욱 기뻐할 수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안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면서 기도했고, 그 누구보다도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과 연결고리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고난도 환난도 아픔도 어려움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요, 신약성 로마서 8장 36절 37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받드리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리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우리가 넉넉히 이기리라. 할렐루야. 그 말씀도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안나라는 여인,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 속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의 삶의 여정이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성전 중심으로 그가 간절히 기도하고 금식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도우신 그 은혜로 인하여 넉넉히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어려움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모든 환난과 고통과 근심 속에서도 시험 들지 않고 더욱더 그 안나를 붙들어 줄 수 있는 그것이 뭐예요? 바로 그 성전 중심을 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저에게 있었다는 것이지요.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그 외로운 삶 속에서도, 또 노령이 되어 생의 의욕이 소멸되어 갈 때에도 하나님을 향한 성전 중심의 그 신앙을 통해서, 예배하는 그 신앙을 통해서, 기도하는 그 신앙을 통해서, 말씀을 삼는 그 신앙을 통해서 그 안나란 여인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임을 이 아침 우리 모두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천신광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코로나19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 현장 예배 나오지 못하지만, 그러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그 자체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중심으로 살아가고 고정적인 하나님과 영적인 그 은혜의 연결고리에 연결되어 있다면, 공급받으며 살아간다면 우리 또한 안나와 같이 하나님의 위대한 사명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어려운 이 절망의 시대에 삶의 소망을 나누어주는 안나와 같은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더 나아가 안나가 생전에 메시아를 직접 만나 경배할 수 있는 그 은혜는 무엇입니까? 오늘 두 번째 38절 말씀 보니까요, 메시아로 오실 주님을 기다린 신앙인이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안나가 84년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메시아를 만나겠다는 간절한 소망이 그 마음에 있었다는 것이지. 오늘 보면 38절 말씀 보세요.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안나가 시므온처럼 아기를 품에 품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위대한 예언의 메시지를 듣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현장 가운데 안나도 그 현장 가운데 주인공으로 참여했다는 거지. 또 안나는 나이가 많아 흐리게 눈이었지만 똑바로 그 장면을 바라보았어요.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성령의 충만한 시몬의 팔에 안겨서 하늘의 평강 가운데 새근새근 잠자고 있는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안나는 직접 보았고요. 또 장차 어떤 역사를 이루실 것인가, 구원자로 메시아로 오실 그 예수님의 그 사역에 대해서 시몬이 예언적인 그 기도를 통하여 이 안나는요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시몬의 찬양을 들으면 놀랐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지만, 오늘 안나는 여인은요 그 말을 귀담아 듣고 하나님께 뭐해서 감사를 드렸더라. 할렐루야. 차원이 다르잖아요. 자신이 오랫동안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다리며 성전을 떠나지 않았으므로 메시아를 더욱 오심을 기다렸는데 그 메시아를 드디어 만나게 됐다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의 속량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기다리며 소망을 품고 있는 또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안나는요 이제 소식을 증거했어요. 100살 가까운 이 할머니, 기력도 없고 흥미롭지도 않은 것 같고 새로울 것이 없어 보이는 할머니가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했어요. 어떤 소식이요? 좋은 소식, 생명의 소식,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를 전했어요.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분이 드디어 오셨다. 그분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바뀔 것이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 민족이 정말 새로워질 것이다. 할렐루야. 그분을 통해서 우리 모든 죄의 사슬이 풀어질 것이고 우리에게 드릴 모든 어둠이 떠나게 될 것이다. 내가 메시아를 축복한 그 시몬의 그 찬양을 들었고 또 그 똑똑히 보았고 내가 만났다. 메시아가 오셨다. 여러분, 이 생명의 소식, 희망과 소망의 이 메시지를 안나는요 간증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시몬과 안나 그들의 기다림은 무의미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굉장히 오랫도록 지속되는 그 기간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그렇게 나이가 들었지만 그러나 결국에 뭐요? 그 소망이 성취되었더라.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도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것은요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소망이 없이 살아가는 것과 소망을 갖지 못한다는 것은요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인지 몰라요. 우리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전 세계 팬데믹 현상과 이 대한민국 이 자체 또 요즘 뭐 거의 900대 숫자까지 뭐 이제 전염자들이 올라간다라는 이 소식 들을 때마다 답답하고 두려워 어쩔 수 없지 어떨지라도 하나님의 잔차와 여러분만큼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사 능력의 오른손을 붙잡아 도와주심을 믿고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절망 중인 저들을 향하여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한 그 사실 힘을 내세요 격려하며 우리 모두가 안나처럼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난 20세기에 살아있는 순교자로 칭호를 들었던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이 계세요. 화면에 보면 그의 살아생전의 사진인데요. 그분은 1948년 루마니 감옥에 수감되어 아주 혹독한 감옥 생활을 했어요. 어떤 다른 죄를 짓는 것이 아니었어요. 당시 루마니아 공산당은 기독교를 탄압하기 위하여 교회와 성도들을 더욱더 흩어버릴 계획으로 가장 그 당시에 영적인 존경받는 목회자 누구인가라고 찾던 중에 그 중에서도 리차드 범브란트 이 목사님을 찾게 됐고, 그래서 그를 납치하여 감옥에 갇혀 심한 가혹한 폭행과 혹독한 고문을 통하여 배교시킬 것을 노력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변절자로 하나님과 관계를 떠나게 한다는 것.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안 믿겠어요, 나는 이제 목사직을 안 하겠어요 라고 선포하고 말하고 고백하기를 원한 것이 저들의 공산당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 여러분, 이제 이 목사님이 하나님을 안 믿는다 했어요, 목사를 안 한다겠어요. 그럼 여러분도 이제 종교 그 신앙 예수교회 이제 하나님 버리세요. 이렇게 공산당이 이제 이용을 하려고 계략을 세웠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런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고문을 당했지만 목사님은요, 그 신앙만큼은 변치 않았다는 거죠. 감옥 속에서 당한 고난, 이 고문 이야기는 책의 일부를 여러분이 소개합니다. 화면을 보실래요? 저는 1948년 2월 지하교회에서 주님을 섬기다가 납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 감옥에 끌려다닙니다. 그들은 저를 고문했습니다. 그들은 저의 척추와 뼈들을 부러뜨렸고 12군데나 칼 자국을 냈고 18군데 화상 자국을 남겼습니다. 거꾸로 매달아 채찍으로 때리는 고문 정도는 예사였습니다. 붉게 달아오른 쇠 갈고리와 칼로 고문을 당한 후 굶은 쥐들을 감방에 넣어 잠을 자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2주일 내내 밤낮 없이 선채로 고문을 받기도 했습니다. 어떠세요? 너무나 어려운 고문, 아픔, 환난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공산당원들은요, 그 고문 현장 가운데 의사 의료진들을 앉혀놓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왜요? 죽지 않도록 때리고 고문하면서 죽으려면 그 심장 혈압 이제 맥박을 체크해서 잠깐 멈추고 또 살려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목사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떠나는 변질자를 만들기 위해서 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일을 통해서도 이 목사님이 배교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자세를 보니까 저들은요, 계략을 바꿨어요. 어떻게 했냐? 이제 수감자들에게 편지를 써서 그동안 감옥에 있는 관계로 가족과 연락을 못했는데 가족의 연락 연결해서 면회를 오도록 해라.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림버든 목사님을 이제 변질자로 바뀌자라는 계략을 세웠어요. 그래서 모두가 편지를 쓸 때 이 목사님도 가장 아끼는 아내에게 편지를 써서 면회 올 것을 하고 편지를 보냈어요. 어느 시간이 지났어요. 어느 날 이제 면회를 오는 그 가족들을 향하여서 이제 수감자들이 면도를 하게 됐고 좋은 옷을 입고 한 명 한 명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가족과 함께 면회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런데 이 림브란트 목사님의 소식은요, 가족은요, 들려오지 않는다는 거죠. 많은 사람 한 명 한 명 다 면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목사님의 가족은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방송이 들려요. 아무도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 아무도 너를 기억하지 않고 찾아오지 않는다. 결국 기다림이 무산되고 가족을 만나지 못하자 참고 복받쳤던 슬픔이 터져나왔어요. 오열로 바뀌었어요. 통곡합니다. 그런데 면회를 마치고 다른 죄수들이 하는 말이 뭐야? 야, 너 부인 다른 사람한테 시집 갔나 봐. 야, 뭐 꼴에 뭐 너가 뭐 하나님을 믿는다고? 손가락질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더욱더 마음의 가슴이 아팠다는 거죠. 근데 다시 방송이 들립니다. 하나님은 없다. 가족은 널 버렸다. 이제 넌 끝났다. 여러분, 그동안 목사님이 그렇게 지동한 고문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는데 그때 믿음이 흔들렸다고 했다는 거죠. 그 간절한 기다림이 그냥 이루어지지 않고 만나지 못하니까 마음이 사정없이 흔들렸다는 거죠. 어떻게 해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냐? 가족들이 정말 나를 버렸냐? 아니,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냐?
그의 믿음의 현장이 흔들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소망 없는 기다림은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믿음을 잃어버릴 때 그 믿음을 놓쳐버리면 결국 소망을 가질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 혹독한 고문과 악난, 여러분, 유혹을 뿌리치고 1964년에 석방되었고, 그 당시 공산권에 전도를 하다가 복음을 증거하다가 2001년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종류의 기다림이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우리가 인내하고 나아가고 기다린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안나를 통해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소망을 품고 기다리면 기다림을 통해 분명히 기쁨의 결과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혹독한 고문과 회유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의 소망을 포기하지 않았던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처럼 100살이 가까운 인생을 힘겹게 살아왔지만 늘 성전 중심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와 금식을 통하여 더욱 믿음 안에 왔던 안나 할머니처럼, 그리고 성령 충만으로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사는 시므온처럼 우리의 모든 기다림은 주님의 소망과 뜻 안에서 틀림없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결과로 나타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의 계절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소망의 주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절망하고 낙심하고 힘들어하는 우리에게 참된 소망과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향한 성전 중심의 신앙인으로 우리 모두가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 자체가 너무나 어려워서 두려워하고 떨 수밖에 없는 입장일지라도, 그러나 우리 온라인으로 우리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또 우리 기도의 자리를 여러분 가정에서 직장에서 기도의 자리를 만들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경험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한 메시아로 오신 그분을 여러분이 만나시고 그분을 또한 경배하시고 주님의 참된 소망을 우리 모두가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때에, 이 시국에 믿지 않나 절망에 두려워하는 이 우리의 많은 이웃들을 향하여서 안나처럼 내가 그 메시아를 만났어요. 내가 그 메시아를 통하여 경배했어요. 그분이 우리의 삶의 여정의 어둠을 물리치실 것이고, 그분이 이 나라 민족을 살려주실 것이고, 장차 구원해 주실 것이란 위대한 믿음의 간증자 우리 모두 다 되셔서 하나님의 마지막 쓰임만 안 남았던 사명자 되시기를 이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